따가닥 이런 소리가 나고 땅 뜯어서 주면 이에다 붓고. 예, 안녕하세요. 올쏘입니다. 오늘은 교정치료에 관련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제가 뭐 여러 가지 치과에 관련된 영상들을 찍고 있으니까 각종 치과 치료에 대해서 댓글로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있으신데 제가 못해요. 임플란트 못 심습니다. 금니 못해요. 안 해본 지가 말만 많지 실제로 치료할 수 있는 영역은, 그래서 오늘은 신나는 거죠. 왜냐하면 매일 하고 있는 교정치료 얘기를 좀 드릴 거니까 재료도 많고, 교정치료할 때 사용하는 다양한 재료들이 있습니다. 지난번에 철사에 대해서 잠깐 보여드렸었고, 그리고 브라켓이라고 얘기하는 교정장치, 그 두 가지 외에 어떤 잡다구리한 재료들을 써서 이를 움직이는가. 우선 첫 번째로는 교정치료하러 갔는데 뒤에 어금니에는 직접 장치를 붙일 수 없을 것 같다. 그래서 이를 둘러싸야 할 것 같다. 그 이를 둘러싸는 밴드라고 하는 거를 넣는 경우가 있습니다. 밴드 넣으신 분도 계실 텐데, 그 밴드를 넣으려면 이와 이 사이에 공간이 있어야 얇은 쇠로 되어 있는 동그라미 끼울 수 있어요. 뭘 넣느냐? 제일 많이 쓰는 건 고무줄을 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동글동글한 고무줄이 이렇게 있죠. 이거를 이 사이에 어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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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어넣는 거죠. 그러면 이끼리 붙어있는 사이에 얘가 들어가서 딱 낍니다. 집에 가서 무슨 일이 생기냐? 이게 다시 이렇게 줄어들겠죠. 줄어들면 어떻게 해요? 이를 밀어내는 거죠. 얼마나 걸리냐? 대략적으로 일주일 정도 걸리면 치아 사이가 조금 벌어집니다. 얇은 쇠판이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그래서 그때 밴드를 해놓는 거죠. 요걸 보통 고무줄로 이 사이를 벌리는, 제일 많이 쓰는 겁니다. 그래서 그 고무줄을 빼고 난 다음에는 치아에다가 요렇게 동그란 걸 끼우는 거죠. 그래서 얘를 요만큼 벌려야 되는데, 요 벌릴 때 쓰는 게 조금 전에 보여드린 그 파란색 고무줄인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통 고무줄 끼고 일주일쯤 있다가 오세요. 그러면 일주일 후에 와서 고무줄을 뿅 빼고 요 밴드를 끼워 넣습니다. 근데 이제 일주일 후에 못 오겠다, 뭐 이런 경우도 있을 거고, 그 다음번에 공간이 너무 타이트해서 고무줄이 안 껴진다. 이런 경우에는 요렇게 생긴 철사로 되어 있는 스프링을 쓰기도 합니다. 철사가 비틀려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 비틀리는 힘 가지고 이를 이렇게 밀어내는 거죠. 공간 벌리는 게 대부분 교정치료를 시작할 때 처음 장치가 들어가기 전에 하는 일입니다. 보통 치아 사이를 벌릴 때 쓰는 거, 고무줄, 그 다음에 스프링, 이런 것들을 쓰는 거죠. 네. 그런데 고무줄을 끼고 갔는데 보니까 빠졌어요. 고무줄이 빠져서 온 경우에는 빠르게 벌리는 게 필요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빠르게 벌릴 때는 여기도 꼭 눌러서 잡으면 여긴 뚱뚱하고 가운데는 얇죠. 그래서 얘를 이렇게 당겨가지고 이 사이에 이렇게 끼웁니다. 그럼 양쪽에 뚱뚱한 덤벨 모양으로 된 게 이를 이렇게 벌리면서 사이를 벌려주겠죠. 그렇죠? 예, 덤벨 쉐입으로 생긴 고무줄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번에 또 쓰는 재료는 제일 많이 쓰는 거, 교정장치와 철사를 묶는 거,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고무줄, 다른 하나는 철사. 요렇게 생겨 있죠. 이렇게 보시면 둘, 넷, 여섯, 여덟, 열, 10개가 있습니다. 색깔 있는 고무줄도 나옵니다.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공간을 넓히는 고무줄과는 직경 차이가 제법 있죠. 철사로 묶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느다란 철사는 이렇게 생긴 걸 가지고 교정장치를 묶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생긴 부분들을 보통 결찰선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교정장치와 철사를 묶는 데 사용하는 거. 고무줄도 있고 철사도 있고. 그래서 옆에서 소리를 듣다 보면 따가닥 이런 소리가 나고 땅 뜯어서 주면 이에다 묶고. 요 따가닥 소리 나는 거는 맨날 보시는 거니까 궁금할까 봐 잠깐 보여드리면 여기에 이렇게 톱니 날이 있어요. 1번, 2번, 3번 <laughs> 이렇게 조여집니다. 얘는 이름이 뭘까요? 놀랍게도 얘 이름은 모스키토예요. 모기처럼 생겼다 그래서 이건 모스키토라고 부릅니다. 어떨 때 쓰느냐? 저희는 이제 교정과는 뭐 이렇게 철사 집을 때 이럴 때 주로 쓰고, 자, 그 다음번에는 이를 움직여야 되는데 움직일 때 쓰는 여러 가지 도구 중에 가장 많이 여러분들이 치과에서 보시는 건 이렇게 생긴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늘어나는 고무줄, 징징징징 고무줄입니다. 뭐처럼 생겼죠? 자전거 체인처럼 생기지 않았습니까? 예, 그래서 이 이름이 chain elastic입니다. 그래서 얘를 이에다가 여기 이라고 생각하면 어디 이에 교정장치 이렇게 딱 걸고, 그죠? 걸고 얘를 이렇게 잡아 당겨서 뒤에다 이렇게 걸어놓으면 얘가 이렇게 딸려오겠죠. 제일 많이 쓰고 있는 고무줄입니다. 이것도 당겼을 때 어느 정도 힘이냐에 따라서 꽤 많은 변화가 생기죠. 여기서 고려해야 될 점이 되게 많습니다. 이 이의 크기가 얼마나 되냐, 뿌리의 직경이 얼마나 되냐, 뿌리의 길이는 얼마나 되냐, 들어가 있는 철사의 굵기, 마찰력은 얼마나 되냐. 그래서 이제 이 고무줄은 치과 의사가, 교정과 의사가 걸어놓습니다. 걸어놓으면 이제 얘가 처음에 이렇게 찡 당겨 있다가 이를 슬금슬금슬금 오면서 힘이 좀 줄어들겠죠. 또 다른 건 뭐가 있죠? 침 안에 들어있으니까 고무줄이 좀 늘어지겠죠. 그래서 일정 시간마다 치과 의사가 좀 바꿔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똑같은 거리인데 이걸 걸었더니 고무줄이 너무 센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고무줄을 좀 약한 걸 쓰면 되죠. 그래서 이 고무줄도 이 두께와 직경이 각기 다르게 나옵니다. 이 이를 움직일 때 어디로 얼마나 움직여야 될 거고 이의 크기는 얼마나 되고 이런 것들을 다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교정과에는 자가 또 있어요. 다들 아시는 거죠? 버니어캘리퍼. 언제 쓰느냐? 이렇게 벌려서 뭐 예를 들면 이거의 폭을 잰다든가, 그죠? 요건 이제 이렇게 해서 내경을 잰다든가 이렇게, 예, 이럴 때 쓰는 거죠. 또 요걸 가지고 깊이도 잴 수 있는 거죠. 어디 얼마나 깊은가 이렇게. 이런 도구도 쓰고요. 요건 일반적으로 쓰고 있는 측정 도구고요. 치과에서 특별하게 쓰고 있는 측정 도구는 또 이렇게 생긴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생겼는데 참 다양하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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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리면 여기에 자가 있고 여기에 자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 깊이가 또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저기까지는 얼마나 되나 그러면 요 판을 움직여서 길이를 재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생긴, 예, 황금 분할 도구죠. 이런 도구들도 치과에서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번에 요즘 많이 쓰고 있는 것 중에 별로 보고 싶어 하시지 않는 무서운 거, 이에다 심는 스크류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생긴 도라이버 세트가 있고요. 뭐 진짜 도라이버입니다. 예, 도라이버. 이렇게 이걸 꺼내서